여의도에 있는 국회 어린이 박물관에 다녀왔습니다. 국회라는 곳은 살아 생전 와볼 일이 없을 것 같았는데 평일에 짬이 나서 다녀왔는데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개꿀이었습니다. 한번 속속들이 안내드려 볼게요. 우선 차를 타고 들어가실 분들은 정면에 국회의사당이 보이시더라도 이제 다 왔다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주차는 국회 둔치 주차장에 하실 수 있는데 걸어서는 거리가 꽤 됩니다. 또 박물관까지 가는 길이 유모차를 끌고 갈 만큼 좋지 않아서 엄마와 아이들은 먼저 도서관에 내려두고 아빠만 주차장까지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만 삼십육 개월 미만 아이들도 즐길 수 있는 아가들의 국회숲이 있어서 큰 아이와 작은 아이를 함께 데려오시는 분들은 작은 아이들도 편하게 여기에서 보실 수 있고요. 말씀드린 아가들의 국회숲을 포함해 총 일곱 가지 세션으로 나뉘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알차고 시간 뜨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각 세션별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나름의 스토리텔링도 있으니 아이들이 몰입하기에도 좋더라고요. 하나씩 소개드리면 우선 아가들의 국회숲 옆에 있는 내 멋대로 세상은 키즈카페에 가면 흔히 있는 빔 프로젝터로 그림을 띄우고 아이들이 이것저것 터치하면서 놀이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두 번째로 나의 하루와 법인데요. 여기는 아이들이 스스로 사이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한 규칙을 만드는 공간이에요. 안전 표지판을 제대로 정렬하면 위에 하트에 불이 들어옵니다. 세 번째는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인데요. 여기에선 사진도 찍고 마치 내 얼굴을 넣어서 선거 유세 포스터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내 얼굴이란 건 아이들 얼굴이니 어른들은 좀 참으셔야 할 것 같고요. 전 참느라 힘들었어요. 네 번째는 엉뚱발랄 어린이 국회입니다. 입장하기 전에 원하는 색깔의 국회의원 배지를 뽑기로 뽑고 가슴에 단 후 입장하게 되는데요. 이런 소소한 장치도 그냥 나눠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환장하는 뽑기로 구현해 놓은 게 놀랍더라고요. 아무튼 이 공간은 국회 본회의장을 본따서 만든 공간인데 실제로 재석의원 수도 나오고 웩스로 표결도 해볼 수 있고 사람이 많은 날에는 아이들끼리 토론도 해볼 수 있다는데 저희가 방문한 날은 평일이어서 토론은 생략했어요. 개인적으로는 본회의 절차를 생각보다 잘 구현해 놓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하이라이트인데 국회 규칙 놀이터입니다. 그냥 멀리서 보면 키즈카페 같은 공간인데 아까 뽑은 배지 색깔에 따라 수행해야 하는 미션들이 있고 아이들이 굉장히 몰입해서 즐기더라고요. 그 규칙에 대해서는 스포일러니까 말씀 안 드릴게요. 사실 아이들 풀어놓고 노느라 기억도 잘 안 나고요. 마지막 에필로그는 규칙에 대한 간단한 퀴즈를 풀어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일곱 가지 세션에서 각각 스티커를 받아 붙일 수 있고 모든 공간을 통과하면 나름의 성취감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이 없던 것도 한몫 했겠지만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정말 너무 친절하게 세션별로 안내를 해주시고 헤매지 않도록 도와주셔서 만족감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저희가 예약한 타임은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두 시 오십 분까지였는데 각 타임별 정원은 오십 명입니다. 예약 방법은 더보기 눌러서 참고해주시고 평일이라 예약이 쉬웠던 것 같은데 주말엔 사람이 꽤 많을 것 같더라고요. 여의도 방문하실 일이 있으시다면 미리 예약 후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고 꼭 방문할 일이 없으시더라도 한 번쯤은 시간 내서 방문해보시는 것도 강추드립니다. 무엇보다 공짜이고 주차도 박물관에서 도장 찍어 가시면 매우 저렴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그럼 안녕!
맞네, 오빠.
팔이야?